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딘 마을 의뢰 퀘스트에서 희귀템을 잘 먹는 방법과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희귀템을 잘 먹는 방법이라고는 하지만 뭐 여러가지 컬렉션템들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 마을 의뢰 퀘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최대한 이득 보는 방법, 네, 그거에 대한 총 모음 영상이니까 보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방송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그 수집에 들어가는 희귀템들 어, 먹은 모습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치명타 확률을 이 퍼센트로 올려주는 이 푸른 사슬 벨트라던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은 거의 마을 의뢰 퀘스트밖에 없습니다. 거래소에서 판매된 목록도 안 보이고요. 공격력 일을 올려주는 송곳니단의 활이라던가 아니면 송곳니단의 전곤 방패, 네, 이런 것들도 하나에 거의 만다이아씩 하는 거 구매를 하시기보다는 최대한 마을 의뢰 퀘스트를 통해서 얻어가는 방법들, 이런 저의 노하우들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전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첫 번째는 최대한 부캐릭터를 많이 열어주는 겁니다. 기본 세 개 키우고 계실 텐데 그 뒤에 추가적으로 두 칸 정도는 천육백 다이아 정도를 내고서 네, 더 여실 수가 있는데요. 이 천육백 다이아를 앞으로 훨씬 더 넘어서는 여러분들이 이득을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부캐를 키우는 이유는 의뢰 퀘스트뿐만 아니라 뭐 던전이라던가 뭐 혹은 업적 보상들도 많이 있긴 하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이 마을 의뢰 퀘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십사에서 십오 레벨 정도까지만 키우게 되시면 미드가르드 지역에서의 의뢰 퀘스트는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키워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최대한 니다벨리르 지역까지는 이 부캐릭터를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의뢰 퀘스트를 보시면은 미드가르드 지역에 처음 열게 되면 퀘스트 받을 수 있는 개수가 여섯 개, 요툰하임 넘어가시면 한 개 더 늘어나서 일곱 개, 그 다음 니다벨리르 가시면은 총 여덟 개가 돼서 지금 니다벨리르까지 뚫어놓은 이 본 캐릭터를 보시면은 의뢰 퀘스트가 총 여덟 개를 받을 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본 캐릭터뿐만이 아니라 부캐릭터들도 네, 최대한 니다벨리르까지는 뚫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아니면은 요툰하임까지만이라도 네, 한 개 한 개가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최대한 뚫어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추천 보상들을 제가 설명을 드려야겠죠. 추천 보상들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최소 이 단계 이상 미드가르드를 가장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마을 의뢰 퀘스트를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건너뛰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무리 그러시더라도 일 단계는 절대 안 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골드도 낮을 뿐더러 일단 훈장도 적게 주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 나와 있는 보상템들이 좋다고 할지라도 이 단계랑 삼 단계 이상 받는 것보다는 이런 좋은 아이템들을 받을 확률이 많이 떨어져요. 여기 보시면 짝대기 두 개짜리 이 단계 혹은 짝대기 세 개짜리 삼 단계를 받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일 순위는 희귀템들인데 이 희귀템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미드가르드 지역에서는 삼 단계, 그 다음에 요툰하임 지역에서는 이제 이 단계만 하더라도 희귀템들이 드랍이 됩니다. 지금 요툰하임을 보시면은 이 단계인데도 불구하고 망자의 비명 단검이 나와있죠. 근데 얘도 컬렉션에 넣게 되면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를 올려주게 되는데, 하지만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단계든 삼 단계든 희귀템을 받는 건 중요하지 않다, 어차피 안 나오는데 뭐하러 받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래도 어차피 똑같이 안 나올 확률이라면 다른 사람들보다는 희귀템을 받을 횟수를 좀 더 늘려서 네, 최대한의 확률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이 정도로 알고 계시되 여러분들은 희귀템을 먼저 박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비싼 도감템들이 먼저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비싼 도감템이라고 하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백 다이아 이상, 네, 요런 거를 저는 비싼 도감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삼 위는 구드벨 다섯 개짜리입니다. 이게 보통 이 단계에서도 나오고 삼 단계에서도 나오기는 하는데요. 일단 구드벨이라는 게 가격이 보통은 삼십 다이아 이상 정도는 서버마다 형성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어, 최소 한 개에서 뭐 다섯 개 정도까지가 나오게 될 텐데, 이렇게 위그드람 다섯 개 나온 것처럼 구드벨이 여기 다섯 개가 다 몰려있다 하시면은 이 단계든 삼 단계든 상관없이 구드벨 다섯 개짜리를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 사 위는 가격이 저렴한 도감템들, 그 다음 플러스로 재료 두 개. 자, 대충 지금은 일 단계에서 구성이 요 정도로 나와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이 단계라고 가정했을 때 제피탈이 저희 서버에서는 한 사십 다이아 정도가 되는데요. 제피탈 플러스 여기 위그드람 두 개, 그 다음에 마력 깃든 정수, 이렇게 비싼 재료템이 두 개 정도가 들어가 있죠. 요 정도가 이제 이 단계일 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컬렉션들 템들 하나씩 채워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싼 도감템이라고 하면은 십오 다이아에서 이제 오십 다이아 사이, 그 다음 오 위는 위그드람 다섯 개가 몰려있는 것처럼 어, 이런 보상들인데, 저는 이거는 미드가르드 지역 쪽에서 이게 나왔으면 받아주시되 만약에 요툰하임에서 이게 나왔다면 저는 웬만하면 받지 않습니다. 시간 들어가는 거에 대비해서 보상이 그렇게 효율적이지가 않아요. 이거는 미드가르드 지역에서만 받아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마지막 육 위는 어, 이렇게 싼 도감템들 하나만 올라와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이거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냥 일 번부터 이 오 번 사이에서 이제 끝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이러한 아이템들을 어떤 식으로 빠르게 많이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팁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계 의뢰 퀘스트를 많이 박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이거는 어느 정도 이 단계를 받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 방식입니다. 제가 정말 느낀 점을 토대로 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면, 마을 의뢰 퀘스트에서 네 시 초기화 때 삼 단계가 한 번에 뜨셨거나 새로 고침을 한두 번밖에 안 했는데 삼 단계 퀘스트가 떴다면 이 이후에도 삼 단계가 뜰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실제로 체감상 많이 겪은 내용들이고, 그 다음 두 번째 팁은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는 게 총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여섯 개가 나와 있는데 먼저 일 단계 정도들을 다 받아주세요. 네, 이렇게 일 단계들을 여섯 개를 받고 나면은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여기에 나와 있는 일 단계의 그 퀘스트들이 안 나올 확률이 좀 더 높겠죠. 네, 이렇게 일 단계를 막고 이 단계랑 삼 단계 뜰 확률을 좀 더 높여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삼 단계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어, 하나짜리를 포기하고 삼 단계를 받아주고요. 만약에 이 단계에서 이 단계의 그 보상들이 좀 더 좋다면 여러분들은 일 단계 하나 포기하고 이 단계 보상을 먼저 받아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러고 나서 최대한 효율을 많이 보시려면 일단 이 단계랑 삼 단계에서 보상 잘 나오는 거를 일단 클리어를 하고 나서 새로 고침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이 삼 단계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또 미드가르드 지역에서 삼 단계가 좋은 점이 몬스터를 백 마리만 잡으면 돼요.
이제 요툰하임 쪽에서는 몬스터를 잡을 때 백이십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확실히 미드가르드 지역 쪽이 퀘스트를 빨리 클리어할 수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역 니다벨리르 지역을 사냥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삼 단계에서는 영웅 아이템까지 껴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삼 단계를 깨면서의 막 그 시간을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소요될 바에는 예, 미드가르드 요툰하임 지역 빠르게 클리어하시고 다음 부캐릭터까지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만 또 여러분들이 다른 던전들을 도실 때에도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이만 전투력 중반대, 뭐 삼만대 이렇게 되시는 게 아니라면 네, 니다벨리르 지역은 웬만하면 의뢰 퀘스트 받지를 마세요. 네, 이렇게 최대한 빠르게 네, 삼 단계 퀘스트를 클리어를 했고요. 여기서 이제 또 많은 분들이 희귀템을 선택을 할 때 어느 걸 선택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오픈 초기부터 지금까지 항상 세 번째 것만 오픈을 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나를 그냥 정해서 꾸준하게 그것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희귀템이 잘 나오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의 멘탈 케어를 위해서입니다. 이 의뢰 퀘스트 보상 중에서 나오는 확률은 항상 정해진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누르시던 받을 아이템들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그냥 항상 저처럼 나오던 세 번째 거를 눌러주세요. 네, 그럼 이런 식으로 일단 삼 단계가 좋은 점이 굳이 희귀템이 나오지 않더라도 구드벨이랑 뭐 위그드람 재료들이나 아니면 고급 아이템들이 나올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구드벨 세 개짜리를 먹었죠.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으실 때 하나를 그냥 무조건 딱 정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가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는 이제 일 단계를 한 번 더 받아주고 여기서부터 새로 고침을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저처럼 컬렉션을 다 채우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이 단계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싼 도감템들, 그 다음 플러스로 구드벨이랑 그 다음에 마력깃든 정수, 네, 이런 의뢰 퀘스트 받아서 진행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는 하나를 좀 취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받아주시고 이거를 먼저 진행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그 다음 저는 일단 삼 단계를 위해서 계속 좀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단계가 또 떴죠. 이런 식으로 삼 단계가 처음에 잘 뜨면은 두 번째, 세 번째 정도에는 또 잘 뜨기도 해요. 하나를 또 취소를 해주시고 삼 단계 하나 받아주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또 보시면서 보상이 좋은 아이템들이 있으면 어, 이런 것도 받아서 진행 좀 해주시면 괜찮고요. 이런 좀 값이 나가는 템들 받아서 진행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도 삼 단계 의뢰 퀘스트인데 백 마리를 정말로 빨리 잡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리 받아놓은 일 단계 퀘스트들 있죠. 퀘스트를 돌려놓고 여러분들이 잠수를 타신다면 네, 이렇게 한 번에 일 단계까지 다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설정창에서 전투에서 마을 의뢰 연속 진행을 꺼주셔야 됩니다. 네, 이거를 끄시면 그 해당 진행하는 퀘스트 이외에는 다른 쪽으로 넘어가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 네, 이 방식의 최대 장점이 네, 이런 식으로 퀘스트들을 낭비하는 건데 네, 설정을 좀 잘 해주셔야지 손해를 보지 않으실 수가 있고요. 또 다른 캐릭터로 넘어와서 이렇게 위그드람 다섯 개가 나오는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나름이신데 못해도 십 다이아에서 이십, 삼십 다이아 정도는 벌어가는 그런 퀘스트라서 하실 분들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좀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일단 여기서 미리 한 가지를 좀 받아주시고 추가적으로 좀 새로 고침을 하시면서 여기서 또한 삼 단계가 나오기를 바래봐야 되는데 삼 단계 또 나왔죠. 네, 이런 식으로 저는 삼 단계를 좀 자주 찾아서 하는 편입니다.
잿빛 단검에다가 겨울의 투구, 얘도 지금 명중을 올려주고요. 여기다 구드벨 두 개까지 같이 붙어 있어서 이 삼 단계짜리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진짜 개이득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주의사항, 지금 퀘스트를 일 단계까지 같이 바꾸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두 개가 같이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럴 때는 깨지고 있는 일 단계짜리 퀘스트는 포기를 해주셔야지 퀘스트 낭비가 안 되면서 삼 단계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첫 번째랑 두 번째 주의사항 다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겹치는 일 단계 퀘스트는 포기하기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낭비가 안 되실 거예요. 자, 이 다음 퀘스트도 완료가 되어서 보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삼 단계에서는 재료템이 정말 잘 나옵니다. 지금 보상을 받는 걸 한번 보시면은, 자, 똑같이 가운데만 저는 뽑아줄 거예요. 또 구드벨 세 개짜리가 나왔죠. 뭐 가끔씩 흰색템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흰색템이 나올 확률보다는 높은 재료들이 나올 확률이 좀 높다는 거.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도 또 일반템 하나 받아주고, 네, 여기서부터 또 이제 새로 고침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 삼 단계 나왔죠. 제가 여기서 가장 좋은 팁은 일 단계 정도를 미리 받아 놓으시고 이제 삼 단계를 노려보시면 된다는 점. 이렇게 하면서 하나 포기하고 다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좀 제가 팁을 알려드렸고요. 네, 그 다음은 이제 요툰하임 쪽에서 받는 팁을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요툰하임 쪽은 받는 거는 똑같아요. 네, 일단은 맨 먼저 미드가르드 쪽을 새로 고침을 다 하신 다음에 저는 한 만 골드에서 혹은 십 다이아 정도까지는 사용을 하면서 새로 고침을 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더라도 이제 삼 단계가 잘 안 뜨거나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만한 컬렉션 템들이 안 떴을 때는 여기 있는 걸 다 취소시키고 나서 요툰하임 쪽으로 넘어오셔서 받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도 일단 새로 고침을 하시되 삼 단계 바로 또 뜨네요. 네, 이 단계 포기하고 삼 단계 받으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송군디단 야영지 나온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요툰하임 쪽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느 그 퀘스트를 걸으셔야 되냐면, 아무리 보상이 잘 나오더라도 맵에서의 사십 레벨 이상 되는 몬스터들 있죠. 이런 거는 잡으시면 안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훨씬 오래 걸려요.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특히나 그 보상 중에서 위그드람에 다섯 개 나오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어, 요툰하임 사십 레벨 이상 몬스터들이다 하면은 웬만하면 안 받으시는 게 낫습니다. 이제 여기서 나는 미드가르드 지역이랑 요툰하임 쪽에서 최대한 다 새로 고침을 하면서 돌렸는데도 내가 원하는 템들이 안 나왔다 하시면은 일 단계랑 뭐 내가 정말 깨기 싫은 이 단계 정도 보상이 정말 안 좋은 퀘스트들을 깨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이럴 때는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보시면은 지금 수락 및 완료한 마을 의뢰가 영 팔이죠. 아직 지금 오늘 지나서 하나도 안 받은 건데 요거 나머지 세 개 퀘스트들은 어제 받아놓은 퀘스트들이에요. 어, 미리 퀘스트들을 받아 놓으셨을 때 다음날에 되신 이후에 어떻게 활용을 하시면 되냐, 일단 수락을 다 눌러주시면서 네, 여섯 개는 쌓아두시되 보시면 여러분들이 퀘스트들을 세 번을 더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초기화 시키시면서 음, 삼 단계 나왔죠. 여기서 내가 받은 어제 퀘스트들을 하나씩을 포기를 하셔도 지금 마을 의뢰는 지금 개수가 차 있습니다. 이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하나 받으시고 퀘스트를 진행하시게 되면 오늘 퀘스트가 더 많이 생겼으면은 그거를 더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깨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오늘도 할 게 없다 하면은 또 내일로 넘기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를 활용하시다 보면은 요툰하임 쪽으로 굳이 안 넘어가신다고 할지라도 미드가르드 쪽에서만 오늘, 내일, 모레 최대한 빠르게 퀘스트 클리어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골라 받으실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제가 마지막 꿀팁은 새로 고침을 요툰하임 지역까지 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보상이 없다면 미드가르드 지역에서 일 단계만 모두 받아놓고 내일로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신다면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네 개 정도 깨있는 상태에서 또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면 마지막 그 새로 고침에서 나오게 됐네요. 저는 이거를 받아서 진행을 해줄 거고요. 제가 이제 삼 단계 쪽만 바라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새로 고침을 좀 많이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컬렉션 템이 안에 껴있으면 저보다 훨씬 쉽게 다른 컬렉션 템들까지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요 정도로 꿀팁까지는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에 이제 훈장 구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서 이 단계랑 특히나 삼 단계를 고집하는 이유가 삼 단계를 깨시게 되면 훈장을 오십 개를 주게 돼요. 이게 일 단계에서 열 개, 삼 단계를 보시면은 다섯 배 차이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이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나요. 네, 이 훈장이 정말 중요한데 일단 마을로 돌아가시게 되면 교환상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훈장으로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거 목록이 한 추천드릴 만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스킬 교본 상자, 그 다음에 영웅 소환권들인데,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건 영웅 아바타 소환권보다는 passive skill book, 이 교본 상자입니다. 교본 상자를 보시면은 고급에서 희귀 정도로 나오게 되는데요. 어, 액티브 스킬보다는 패시브 스킬이 훨씬 비싸요. 이거를 구매 안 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이유가 캐릭터 귀속이라고 써있기 때문인데, 이게 만약에 부캐릭터로 구매를 하신다면 스킬 교본 상자는 캐릭터 귀속으로 되어 있지만 이거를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면 여기에 나오는 스킬 교본은 귀속이라서 어, 창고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부캐릭터들로 이거를 만약에 까셔서 네, 이 아이템을 얻으셨다면 창고로 보관 이동하신 다음에 본 캐릭터로 받으시고 이제 스킬을 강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고급 스킬 같은 경우는 한 오 강 정도까지가 강화가 그나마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고급 스킬을 최대 오 강화 정도까지 하셨다면 그때부터는 천천히 이 영웅 아바타 소환권을 모으기 위해서 맞춰가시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본 캐릭터로 거의 한 만 육천 훈장까지는 모아놨었었는데 지금 오픈 후부터 계속 모아놓은 게 만 육천이죠. 제가 이 만 육천 정도의 훈장을 모은 게 오로지 의뢰 퀘스트뿐만 아닙니다. 여기 나와 있는 업적을 보시면은 업적을 클리어를 할 때도 훈장을 받게 됐는데 이 업적 때문에 훨씬 빠르게 훈장을 얻었던 거지, 어느 정도의 업적을 이미 깨셨다면 더 이상은 의뢰 퀘스트만으로 훈장을 얻기가 굉장히 오래 걸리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영웅 아바타를 미리 가져가시기보다는 애초에 차근차근 passive skill book부터 먼저 얻어가시면서 나중에 영웅 아바타를 노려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이렇게 훈장 구매랑 희귀 아이템부터 이제 추가적인 고급 이상의 컬렉션 아이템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네, 그런 추가적인 꿀팁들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번 마을 의뢰 퀘스트에 대한 총정리 꿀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